비틀즈의 폴 맥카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악을 차별하는 것은 인종차별보다 나쁘다. 여태 찾아 듣지 못했던 음악들, 한 번쯤 새롭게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찾아보지 않으면 알 수도 없으니까요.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는 것도 삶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추블리의 웨스트엔드 뮤지컬 배우 추연성입니다. 2020년 12월 30일 수요일, 오늘도 기분 좋은 한 시간 시작해볼까요? 2020년 마지막 추블리의 웨스트엔드, 비틀즈의 헤이 주드 첫 곡으로 듣고 오겠습니다. 추블리의 웨스트엔드, 오늘은 폴 맥카트니의 명언과 비틀즈의 곡으로 문을 열어봤습니다. 비틀즈의 곡은 모두 명곡이죠. 어떻게 그 시대에 이렇게 좋은 곡들을 썼을까 싶네요. 오래 들어도 질리지 않는 음악은 그닥 많지 않은데 말이죠. 그나저나 벌써 내일이면 2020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2020년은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전례 없던 상황에 많이 고생하셨고 지금도 계속 힘들게 버티고 계실 겁니다. 새해에는 모든 상황이 해결되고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조금만 더 함께 힘내봐요. 추블리의 웨스트엔드가 여러분이 힘든 시기를 버티시는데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도록 따뜻한 얘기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웨스트엔드와 함께 온갖 고된 생각은 잊고 한 시간 동안 편안하게 얘기 나눠봐요. 오늘 알면 좋더군에서는 뉴에이지 아티스트를 몇 분 살펴볼까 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좋은 연주곡 알고 계신다 하면 댓글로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모두 웨스트엔드에 빠질 준비 되셨나요? 아직 안 됐다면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나저나 모두 준비물은 챙겨오셨겠죠? 그럼 분위기를 잡아볼까요? 웨스트엔드 세계로 워프할 수 있는 곡입니다. 사라본의 All Lovers Concerto 듣고 올게요.
나만 알고 싶지 않은 이야기, 취향 공유 코너 알면 좋더군. 몰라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나만 알고 싶지 않은 것들을 살펴봅시다. 취향이 다르거나 괜한 소리 같아서 말 못했던 나만의 취향을 마음껏 퍼뜨리는 시간이죠. 2020년 마지막 알면 좋더군에서는요. 이 음악 많이 들었는데 제목이 뭐더라 하는 뉴에이지 곡과 유명 아티스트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편히 들을 수 있도록 귀에 익은 연주곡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듣다가 잠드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피로를 싹 씻어내는 알면 좋더군. 잔잔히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웨스트엔드가 소개하는 첫 번째 뉴에이지 아티스트의 대표곡부터 들어볼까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올려주세요. 여러분, 이 곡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바로 수능 오프닝 곡으로도 사용되었던 곡입니다. 너무너무 귀에 익숙한 곡이죠? 댓글 한번 볼까요? 네. <laughs> 비니추님, 다사다난했던 2020년 <laughs> 나의 마지막 20대 안녕. 아, 참. 나이 계산하지 말아야지. <laughs> 효빈이 완전 부럽다. 정민씨가 이렇게 말해주셨고요. 이미경님, 예식장에 많이 나오는 노래다. 아, 맞아요. 정인님, 반젤리스인가요? 갸웃갸웃. 시그니처님, 이루마? <laughs> 정인님, 스티브 바라카신가? 분명 컴퓨터에 가지고 있는 음악인데 제목을 모르겠네. 정민씨. 시그니처 님께서는 또 진짜로 많이 들었던 곡인데 생각이 안 나네요. 오, 바로 곡 제목은요, 플라잉입니다. 그럼 대체 이 곡의 아티스트는 누구일까요? 바로 웨스트엔드의 첫 뉴에이지 아티스트는 바로 스티브 브라카시입니다. 생소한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간략하게 어떤 분인지 살짝만 소개해 볼게요. 스티브 바라캇은 캐나다에서 태어났고 작곡, 음반 프로듀싱뿐만 아니라 피아노 연주와 노래까지 하는 만능 아티스트입니다. 4살부터 피아노를 배웠고 10년간 클래식을 주로 공부하다가 재즈로 장르를 전향했다고 하네요. 게다가 불과 13살 때 퀘벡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솔로 협연을 했다니, 와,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4살부터 어떻게 피아노를 배우죠? 가끔 천재나 영재들 얘기 들어보면 꼭 4살이나 5살 때부터 뭘 배우더라고요. 그때 한글 배울 때 아닌가요? 확실히 타고난 재능은 어렸을 때부터 발휘가 되나 봅니다. 정말 놀랍네요. 그럼 저희는 스티브 브라캇의 또 다른 명곡 듣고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티브 바라캇의 Day by Day 듣고 돌아왔습니다. 이 곡은요, BGM으로도 많이 쓰이는 곡이죠. 유튜브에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들어본 적이 한 번쯤은 있을 것 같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스티브 바라캇이 우리나라 가수와도 함께 작업을 한 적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국내 대표 R&B 가수죠. 휘성과 2010년에 마이클 잭슨의 편집 앨범 Winter Night에 수록된 You're Not Alone을 듀엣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심지어 KBS 유희열의 스케치북에도 출연한 적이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들으니까 다른 나라 아티스트지만 뭔가 한 뼘 가까워진 것 같네요. 기분 탓일까요? 어쨌거나 여러분, 이제 어디 가서 Flying과 Day by Day가 흐르면 이거 스티브 바라캇 노래잖아 라고 자신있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알면 좋더군의 묘미가 아닐까 싶네요. 나는 알고 너는 모르는 정보로 허세도 살짝 부려보자고요. 그럼 스티브 브라캇은 이제 보내드리고 다음 뉴에이지 아티스트 만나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곡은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봤다면 절대 모를 수가 없는 곡이죠. 다들 음악이 시작되자마자 알아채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바로 히사이시조의 인생의 회전목마입니다. 히사이시조는 지브리 영화의 음악 감독으로도 유명하죠. 히사이시조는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부터 음악 감독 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울의 움직이는 성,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과 이웃집 토토로, 그 외에도 대중들의 사랑을 받는 작품의 OST를 제작했죠. 히사이시조의 음악은 작품의 서사가 그대로 느껴지고 영화 속 주인공의 감정에 동화될 수 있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서 더 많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게 아닐까 싶네요. 그나저나 히사이시조는 예명이라고 합니다. 무대에서 예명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알았네요. 본명은 후지사와 마모루라고 합니다. 예명은 미국의 팝 음악가인 퀸시 존스에서 따왔는데 퀸시를 일본식으로 읽으면 히사이시고 존스의 애칭 중 조가 있어서 히사이시 조라고 예명을 지었대요.
그럼 저희 히사이시조의 또 다른 곡이죠. 기쿠지로의 여름에서 흐르던 곡 Summer 듣고 계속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라레미파미레레 라레미파미레미파파 뭐 이런 곡이죠. 제가 또 절대음감 <laughs> 이고 싶은 접니다. 칼림 맞나요? 아, 맞다고 하네요. 다행입니다. 잠시 댓글 타임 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강정미, 정민님, 나 분명 많이 썼던 BGM들인데 기억이 하나가 안 나네. 우리 홍희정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비니추님, 아싸, 아는 척 할 수 있는 거 하나 생겼다. 저희의 의도와 딱 들어맞는 댓글이었던 것 같아요. 다 많이 들었던 곡들인데 제목을 모르는. <laughs> 인생의 회전목마인 것 같네요. 정희님. 맞았어요. 정민님도 하울의 움직이는 성, 영화 제목이었죠. 비니추님은 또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댓글로 부르셨고요. 인생의 회전목마 OH님, 강정민님, 생각이 많아져서 그런가 봐. 아, 노래가 너무 좋네요. 우리 박성진님. <laughs> 정민님, 이름 부르셔서 대답할 뻔. <laughs> 아, 네. 아니, 정말 듣기만 해도 아, 이 노래 하는 곡이죠. 이 곡은 듣자마자 동심의 세계로 빠져들 수 있게 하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마음이 설레고 두근거린달까요? 평소와는 다르게 기분이 좋아지는 곡입니다. 히사이시 조 역시 천재 맞습니다. 4살부터 바이올린을 연주했고 학교 재학 당시 이미 창작 오페라에서 지휘까지 했다고 하네요. 오. 히사이시 조는 바이올린뿐만 아니라 색소폰, 트럼펫 등 현악기, 금관악기 가리지 않고 악기를 익히는 재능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악기 연주보다 편곡한 곡을 남들이 연주하는 게 더 즐거웠다고 해요. 히사이시 조는 머리도 좋아서 공부도 잘했고 음악 감독이 되고도 애니메이션을 직접 보지 않고 컨셉만으로 곡을 썼다고 합니다. 와, 정말 진짜 천재네요. 이 사람을 정말 천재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뭐 못하는 게 뭐죠? <laughs> 아무래도 영화에 나오는 음악은 상황과 잘 맞아야 돼서 디테일하게 작품을 보고 써야 될 것 같은데, 그저 컨셉 하나만으로 쓴 곡이 작품에 이렇게 잘 어울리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자, 벌써 뉴에이지 아티스트를 두 분이나 만나봤어요. 오늘은 정말 정보를 전달 드리는 것 같아서 유익한 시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기분입니다. 그럼 웨스트엔드가 소개하는 마지막 뉴에이지 아티스트 과연 누구일까요? 음악 듣고 돌아올게요.
네. <laughs> 댓글에 비니추님, 퀴즈쇼 같아서 엄청 집중하게 되는 오늘이네요. <laughs> 이렇게 노래 듣는 도중에 이 댓글을 보고 우리 감독님과 제가 뿜었네요. <laughs> 많이 들어본 곡이 아닐까 싶은데요. 원곡은요, 림스키 코르사코프라는 러시아의 음악가의 왕벌의 비행입니다. 하지만 현대인에게는 방금 들었던 편곡된 왕벌의 비행이 더 익숙하죠. 세 번째 웨스트엔드의 뉴에이지 아티스트는 바로 막심 무라비차입니다. 처음 듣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막심 무라비차는 뉴에이지 아티스트이자 팝과 클래식 장르를 사용하는 크로스오버 피아니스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다른 피아니스트들과는 다르게 공연 때도 민소매에 가죽 재킷 같은 캐주얼하고 패셔너블한 옷을 입는데요. 굉장히 유니크한 공연일 것 같네요. 그냥 연주 공연이 아니라 마치 아이돌 콘서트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네요. 막심은 8살에 피아노를 접했고요. 그 덕분에 클래식을 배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부모님은 클래식 음악을 잘 모르셨지만 막심을 지속적으로 지원해 주셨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아들의 재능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막심의 인생은 부모님의 지원과는 별개로 그다지 순탄치는 못했다고 합니다. 막심의 다른 곡 듣고 돌아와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네, 여러분의 박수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막심 무라비차의 엑소더스 듣고 왔습니다. 엑소더스는 영화 영광의 탈출의 OST이며 엑소더스의 뜻은 탈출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제 막심의 인생 얘기를 살짝 해볼까요? 막심은 크로아티아에서 태어나고 살고 있었어요. 묵묵히 지원해주시는 부모님과 재능을 일찍 알아본 음악 선생님 덕분에 크로아티아 유명 공립음악 학교까지 다니고 있었지만 15살 무렵 크로아티아에서 내전이 일어납니다. 전쟁이라니 생각지도 못했네요. 중학생 때 전쟁을 겪는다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한창 중2병에 걸려서 예민할 때 전쟁까지 일어나면 안 그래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인생이 더 마음대로 안 될 테니까요. 하지만 막심은 폭탄이 떨어지는 와중에도 전쟁터에서 무려 4년이나 연습합니다. 그리고 1993년 자그레브 음악 콩쿠르에서 우승을 하죠. 엄청난 열정이고 의지가 아닌가요, 여러분? 역시 성공하는 사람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네요.
여하튼 이렇게 힘든 시간을 견딘 막심은 2000년대에 첫 앨범을 냈고 크로아티아에서 단기간 최다 판매량을 올리죠. 그리고 크로아티아의 그래미인 포린 어워즈에서 무려 4부문 수상을 합니다. 아, 역시 사람은 시련과 역경을 견뎌내고 의지를 다지면 노력의 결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 막심 멋있네요. 네. 댓글 잠깐 읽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정인님, 주말의 명화. 아, 또 이게 이 곡이 TV에 정말로 많이 BGM으로 많이 나왔던 노래다 보니 주말의 명화에도 나왔나 보네요. 시그니처님, 오늘 머리가 복잡했는데 머리가 점점 맑아져 오네요. 좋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비니추님, 대단하신 분. <laughs> 뭐 다른 말이 필요한가요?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요. 박성진님, 폭탄이라니. <laughs> 아, 참 이게 어떻게 그 전쟁통에서도 이렇게 연습을 해서 콩쿨까지 나가서 우승을 하고, 아, 정말 대단한 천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은요, 벌써 3명의 뉴에이지 아티스트를 섭렵하셨습니다. 아, 박수. 이제 어디 가서 나 뉴에이지 좀 듣긴 했음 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알면 좋더군, 여러분께 알찬 지식을 전달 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라면서 영화 겨울왕국에서 흐르던 곡이죠. Do you wanna be the snowman 듣고 돌아올게요. 2020년이 지나가고 있네요. 힘든 와중에도 행복한 한 해를 보내셨길 바라면서 2021년에는 더 적게 일하고 많이 버시는, 그리고 일상을 다시 되찾아 얼굴 맞대고 하하호호 많이 웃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2020년 남은 하루 알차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희 추블리의 웨스트엔드는 2021년에도 변함없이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잠깐 댓글 읽고 이제 진행을 해보겠는데요. 비니추님, 아, 겨울왕국 너무 좋아하는데요. 저도 오늘 같은 날씨에 이렇게 정미 씨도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또 연말이고 이런 추운 겨울에 정말 어울리는 곡이었죠.
비니추님, 좋은 정보도 많이 알아가고 좋은 곡도 많이 듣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추블리가 최고다요. 아, 감사합니다. 정민씨, 배우님 목소리가 힐링. 정희님, 손영우 배우님이 생각이 나네요. 우리 조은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꼭 저희 추블리의 웨스트엔드에 초대하겠습니다. 박성진님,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흑흑. <laughs> 시그니처님, 너무 행복했어요. 내년에 만나요. 건강 챙기세요. 네, 아, 정말 다사다난했던, 또 어떻게 보면 정말 허무했던 한 해가 지나갔는데요. <laughs> 네, 박영진님, 추연성 배우님, 행복한 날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우리 청취자 여러분 행복만을 바라면서 꼭 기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홍보 잠깐 하겠습니다. 곧 이미 올라갔을 수도 있는데요. 제 추연성 유튜브 채널에 오늘 뮤지컬 데스노트의 놈의 마음속으로라는 이제 커버곡이죠. 김희구 배우와 이제 요번에 작업을 같이 했는데요. 오늘 영상이 올라갈 거니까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라디오 채널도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laughs> 감사할 것 같네요. 오늘 제가 나온 영상을 한번 봤는데요. 기대 충분히 하셔도 그 기대에 충분히 응할 만한 작품이 나왔고요. 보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 댓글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리 비니추님, 라디오 끝나면 바로 이미 올라왔더라고요. 아, 정민님, 아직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노래가 있지만 여러분과 소통을 더 하고 싶어서 이렇게 댓글을 읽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더 이렇게 댓글을 올려주시면 우리 소통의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아, 오늘 제가 이 라디오 생방을 하러 오면서 차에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벌써 2020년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또 이렇게 우리 좋은 스태프들을 만나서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우리 여러분과 소통의 장을 이렇게 열었는데, 저한테는 2020년에 제일 잘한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고, 이렇게 여러분과 저만의 비밀이 하나하나씩 생기는 게 저한테는 너무나 감사하고 기분 좋은 일 같네요. 오늘 다들 준비물, 커피, 와인 다 드시면서 우리 추블리 웨스트엔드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 곡들도 너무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이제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왔던 회전목마 곡을 이제 처음 이제 딱 들을 때 소름이 돋더라고요. 저는 여러분은 어땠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비니치님, 2020년의 마지막 웨스트엔드네요. 아, 맞아요. 뭐 우리 2021년 항상 저희는 여러분 곁에서 좋은 정보와 게스트분들을 모셔서 좋은 따뜻한 이야기 나눠드릴 거니까요. 항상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또 응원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네요. 정민님, 무슨 생각하셨을까? 정민님, 이추 생각도 하셨나요? 아, 당연하죠. 네, 그럼요. 항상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2020년 추블리 웨스트엔드 끝곡은요, 쿠퍼와 개틀린의 Fragile입니다. 웨스트엔드가 사우스엔드가 되는 그날까지 추블리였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여러분, 새해에도 우리 계속 함께하자.